여러분, 안녕! 이번 영상에서는 열의 이동을 줄여 온도를 최대한 유지할 수 있는 단열컵을 만들어 볼 거예요. 단열컵을 만들기 위해선 크기가 다른 컵 두 개와 단열재로 사용할 재료가 필요해요.
까꿍.
우리는 스타이로폼을 사용해서 단열컵을 만들어 볼까요?
스타이로폼.
잠깐, 실험 전 장갑을 착용해주세요.
고리형 탐침 온도계 특징.
이제 만들어 봅시다.
큰 플라스틱 컵을 준비해주세요. 큰 플라스틱 컵의 영상과 같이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구멍이 잘 뚫렸어요. 이제 포장 리본을 적절한 길이로 자르고 손잡이를 만들어줄게요. 편리하죠? 손잡이가 있는 컵 안에 스타이로폼 공을 반 정도 넣어주고 작은 플라스틱 컵을 넣어줄게요. 작은 플라스틱 컵을 살살 돌려서 넣어주세요.
올라간다.
짜잔, 단열컵 완성! 완성된 단열컵의 온도 변화를 측정해볼까요? 따뜻한 물이나 차가운 물을 단열컵에 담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비교를 위해 일반 플라스틱 컵에도 같은 온도의 물을 부어줄게요. 저는 따뜻한 물을 사용했어요. 탐침 온도계로 온도를 재볼까요?
두근두근.
그럼 삼십 분 뒤에 다시 한번 온도를 측정하고 비교해봅시다. 삼십 분 뒤에 만나요.
와, 온도의 변화가 적어요. 온도의 변화가 커요.
단열재가 온도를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재미있는 실험이었죠?
단열컵에 담은 물의 온도 변화가 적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활동을 통해 열의 이동을 막는 단열에 대해 알 수 있어요.
와니사이언스.